나한테 우편이 하나 왔는데 제주 노형 중에 감정을 잃어버린 아이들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? 한 명은 김홍달쌤, 한 명은 원빈 중에 제일 멋진 채원빈. 아이들이 감정을 잃어버렸다는 소문이 맞는지 같이 확인해보자.
뭐, 그다? 뭐, 딱히 없었어요.
아, 그냥 뭐 평소대로 잘 급식 먹고 잘 지냈어요.
아이들은 감정을 잃어버린 게 맞았어. 같이 감정 찾으러 가볼까?
무슨 일 있어? 아니야. 나 먼저 들어갈게.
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감정을 인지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고 장인까지 될 수 있다는 사실.
넘어졌는데 너무 부끄러웠어요. 부끄러워가지고 얼굴을 확 가렸는데 친구들이 괜찮냐고 물어봐줬어요.
오늘 제가 저희 국어쌤한테 토론대회 진행을 맡게 돼가지고 엄청 기쁘지만 완전 진짜 완전 떨리거든요. 솔직히 왜냐면 꼭 가야 돼가지고.
마음보호 훈련 덕분에 아이들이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됐어. 해피엔딩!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드크리들도 자신의 감정을 잘 찾고 또 표현하면서 건강한 마음으로 학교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
감정을 말해봐!
라키!